먼지 이런 걸로 안 돼. 사람이 이렇게 지나가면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띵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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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. 그 오르골이. 근데 두고 가. 가서 막 딴 거 하고 있어. 그럼 저기서 소리 들려. 띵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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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동. 그리고 라디오 카세트처럼 뭐 녹음하는 게 있거든. 이게 대박이야.
맞아 맞아.
네, 제가 왔는데 뭐 혹시 몇 살이세요? 제가 온 거 너무 불편하신가요?
나왔을
재생을 하잖아? 이러면 그 몇 살이신가요? 그 몇 살이신가요?
진짜 이래. 나 이거 봤어.
Wow, it's goosebumps.
근데
나 지금 보니까 갑자기 소름이 갑자기 벌렁 이렇게 올라왔어. 와, 도토래.
내가 봤을 때 주헌이 이거 밤에 보면은 참
울어.